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한일디아이 빨강머리앤 무드등은 디자인이 예쁘고 팬들에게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특별한 굿즈를 찾는다면 추천합니다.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빨강머리앤 원목 무소음 벽시계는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디자인으로 실물은 더욱 예쁩니다. 기프트로도 아주 만족스러워요. 3위입니다. 빨강머리 앤이 하는 말, 은 희망과 위로가 가득한 책입니다. 과거의 추억과 함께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 지친 일상 속에서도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게 도와줍니다. 2위입니다. 빨강머리앤 애플패치 미니 에코백은 실용적이고 예쁜 디자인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작은 수납칸이 추가되면 더욱 유용할 것 같아요. 1위입니다. 빨강머리앤은 깊이 있는 내용과 아름다운 일러스트로 독서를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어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매력적인 책이에요. 벚꽃.